Hi, hello, こんにちは, 안녕하세요. 뿡깔랄라. 아, 여러분들 다름이 아니라 나도 이제 글로벌하게 놀고 싶어가지고 해외 팬을 모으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자, 그럼 식혜부터 찌. 개맨이 있죠? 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거는 탈모약입니다. 탈모약. 내가 아주 이것 때문에 이것만 먹어서 내가 머리털만 자라면 이 세상에 있는 여자 다 꼬실 수 있어. <laughs> 자, 그럼 한번 놀아보자. 입! 입 봐야 입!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이야말로 이십 년에 하는 푸는 날입니다. 예. 더 이상은 안 되겠어. 내가 이거 빨리 먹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야지. 야, 들어간다!
The summer's calling.